안녕하세요. 거북이의 발책부록의 거북이입니다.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사람은 온 우주에 좋은 긍정 에너지를 받아요. 어떻게 받냐고요? 오늘은 이상헌 저자의 하루 5분 인생 수업과 함께 온 우주의 긍정 에너지를 받는 법을 몇 가지 알아볼 건데요. 가볍게 들으시면서 하나씩 끌리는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실천하면서 내일은 좀 더 나아질 거라고 낙관해도 좋습니다. 어느새 감동적인 기적을 보실 거예요. 우리는 그림자를 보는 동안은 태양을 보지 못합니다. 태양은 그림자의 반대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보는 시각을 바꾸면 태양이 보이듯 살면서 닥친 어려움도 보는 시각을 바꾸면 헤쳐나갈 길이 보입니다. 현명하고 신뢰할 만한 멘토는 꼭 빌 게이츠 같은 유명인일 필요는 없어요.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찾을 수 있죠. 바닷물이 짠 것은 2%의 소금 때문인데요. 2%의 소금 덕분에 바다가 썩지 않듯이 가까운 사람의 2%의 좋은 에너지를 내 것으로 만들 줄 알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온 우주의 초강력 긍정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마법은 특별한 게 아니라 내 안에 2%의 긍정 에너지를 마중물처럼 쏟아 붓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나는 승리자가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미리 말하는 것이 예언이죠. 순수한 언어로 예언하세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란 노래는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 컬러링으로도 사용할 정도로 좋아하는데요. 익숙한 멜로디에 가사도 쉽게 다가와 듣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와 같이 만인의 사랑을 받으려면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패배자와 어울리려 노래하고 춤추는 경우는 없죠. 승리자가 되려면 성공자의 의식 구조를 우선적으로 체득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뒤 가리지 않고 돈만 보고 달려가는 오류를 범하죠. 하지만 돈 많은 거지도 얼마든지 있고 돈 없는 부자도 많습니다. 감사, 기쁨, 헌신, 봉사, 열정, 사랑, 끈기는 승리자의 7대 덕목으로 이 7가지의 덕목을 갖추지 못하면 돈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빛을 발하지 못합니다. 재벌이 되고 대통령이 되어도 존경받지 못하면 승리자가 될 수 없음은 말할 나위 없겠죠. 성공하려면 먼저 성공을 선언해야 합니다. 1919년 3월 1일 파고다 공원에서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고 선언했습니다. 그것이 온 국민의 마음속 독립의 씨앗을 심었고 1945년 8월 15일 해방을 맞이하게 한 것입니다. 만공 스님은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천하장사여서 누구도 그를 이기지 못했는데요. 하루는 독립선언 33인의 한 분인 만해 한용운 스님을 찾아와 품에서 칼을 꺼내 보였습니다. 웬 칼입니까? 꼭 죽일 사람이 있어서요. 그게 누구요? 조선 총독입니다. 우리나라를 침략하여 약탈과 만행을 계속하니 도저히 참을 수 없습니다. 꽃 같은 우리네 딸들을 정신대로 끌고 가지를 않나. 아들들을 전쟁터에 데려가 총알받이로 사용하지 않나. 어떻게 이런 것을 보고만 있겠습니까? 총독은 이미 송장이요. 우리나라가 독립이 되면 누구 손엔가 죽을 것이고 살아 돌아가도 산 송장인데 송장치고 살인할 필요가 있겠소? 만공 스님은 느낀 바가 있어 그 길로 서산 간월암으로 들어가 독립을 위해 천일 기도를 했는데요. 그 기도가 끝나는 날이 1945년 8월 15일이었습니다. 옛날에는 말이 앞서는 사람은 될 일도 안 된다며 되도록 말을 아끼는 것을 미덕으로 여겨왔지만 이제는 시대가 좀 달라졌습니다. 소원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가정 아래 무엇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자신에게 주문을 걸듯이 선언하면 그것이 바로 성공 시뮬레이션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풍족해졌음에 감사합니다. 모든 일이 해결되었어요. 감사합니다. 내 일이 뜻대로 잘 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지금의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천지창조를 읽어볼게요. 창조주가 세상 하나하나를 만들고 나서 한 말은 야, 좋구나. 최고 걸작품이다. 라는 감동의 언어입니다. 감동의 언어를 사용하면 틀림없이 감동할 일들이 일어나요. 세상에는 비난과 비판이 난무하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한 말이 자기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합니다. 이루고 싶은 말을 확신에 찬 목소리로 자주 반복해서 말하세요. 그 언어의 씨앗이 나의 미래에 확고히 심어져 어느새 그대로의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모든 일에 감동하세요. 매일 감동하고 기뻐하세요. 고개를 들어 눈부신 태양을 바라보세요. 감사할 때는 엔돌핀이 나오지만 감동하면 엔돌핀의 4000배가 되는 다이돌핀이 생성됩니다. 엔돌핀은 행복 호르몬이지만 다이돌핀이 분비되면 기적도 일어납니다. 천주교에서는 마지막 가는 분을 위해 종부 성사를 하는데요. 종부 성사를 마치고 나면 죽어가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감동으로 생겨난 다이돌핀의 덕분입니다. 현재 느끼는 감동만이 아니라 과거의 감격이나 감동을 재생시켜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이것은 과거를 현재에 접목시키는 새로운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그동안 상담을 하면서 수천 명에게 시도했던 처방으로 대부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좌절에 빠진 사람에게 감동을 떠올려 보라고 하면 감동받은 일이 없다고 말할 거예요. 마음이 굳게 닫히면 생각의 흐름도 차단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평생을 살아오면서 아무 감동도 없이 살아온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감동노트에 기록한 몇 가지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IMF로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 할 때 박세리 선수가 벙커에 들어가 공을 쳐내어 LPGA에서 우승했을 때의 감동은 지금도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대학 시절 매일 영화를 봤는데요. 자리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동작이 느렸던 필자는 한 번도 의자에 앉아보지 못했습니다. 아픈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한 채 서서 봐야 했지만 영화 구경은 유일한 낙이었기 때문에 출근 도장을 찍다시피 영화관에 다녔죠. 그러던 어느 날 밀고 가는 사람들 틈에 휩쓸려 들어가는 바람에 처음으로 의자에 앉아 관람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영화에서 느낀 감동보다는 자리에 앉았다는 감동이 훨씬 컸을 정도였죠. 필자는 영화를 봐도 감동을 주는 것만 골라서 보고 실망을 주는 뉴스나 프로그램은 보지 않습니다. 그동안 감동으로 충전된 에너지가 방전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이죠. 거북이의 이야기를 해보자면 얼마 전 구독자님 중 한 분이 2년 전에 제 채널을 알게 되셨대요. 그동안 했던 콘텐츠들 많이 듣고 따라하시면서 동시에 엄청 열심히 일하시며 빚도 다 갚고 새로 가게도 하시면서 동네가 개발도 되어서 집값도 오르고 인생의 모든 게 다 좋아지셨다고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고 잘된 일이죠. 이런 메시지를 볼 때마다 저도 눈시울이 붉어질 정도로 엄청난 감동을 받아요. 여러분은 과거에 어떤 것들에 감동을 받으셨나요? 이걸 한번 생각나는 대로 기록해 보세요. 그리고 매일같이 낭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에서 빛이 나고 하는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갈 거예요. 고개를 들어 눈부신 태양을 바라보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감동의 시작입니다. 갓 내린 커피처럼 뜨거운 사람이 되세요. 낚시터에 가면 어떤 사람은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월척을 낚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해 넘어갈 때까지 피라미 하나 못 건집니다. 그 다음날은 새벽 일찍 나가서 어제 잘 낚은 사람의 자리를 먼저 차지하고 낚싯대를 들였는데도 허탕을 쳐요. 어제 잘 잡던 사람은 내가 허탕 친 자리에서 오늘도 월척을 건집니다.
자연의 모든 생명에는 저마다의 에너지가 있어요. 자석에 쇳가루가 달라붙듯이 보다 강한 에너지를 가진 쪽으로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운을 잡는 사람은 너나 없이 에너지가 강한 사람인데요. 에너지의 본질은 바로 열정입니다. 열정적인 사람은 보고 있으면 왠지 기분이 좋고 아무리 오래 이야기해도 지치지 않습니다. 긍정 에너지가 넘쳐 모든 사람을 정성과 사랑으로 대하기 때문에 언제 보아도 갓 내린 커피처럼 향긋하고 뜨거운 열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무실에서 필자의 일을 돕는 젊은 작가는 사람을 끄는 힘에 대한 이야기를 익히 듣고 훈련도 많이 했다고 해요. 자신에게서 나오는 에너지가 과연 어느 정도인지 스스로를 테스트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아침 사무실 앞 횡단보도에 모델같이 키 크고 늘씬한 젊은 외국인 남자가 서 있는데 고개를 반대편으로 돌리고 있어 얼굴이 궁금해지더군요. 저 외국인이 나를 쳐다본다. 이 생각을 반복하면서 그쪽으로 걸어갔는데 마음속으로 그 말을 딱 3번 반복하자 거짓말처럼 제 쪽으로 고개를 휙 돌렸어요. 이렇듯 끌어당기는 힘은 누구에게나 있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감, 기쁨, 감사의 마음이 충만할 때 사람은 우주의 좋은 운과 기를 끌어들입니다. 이런 상태일 때는 찾아오는 사람, 만나는 사람도 모두 긍정 에너지를 가졌고 함께 했을 때 시너지를 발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긍정 에너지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긍정 에너지를 가지려면 말을 적게 하고 마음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또 누가 뭐라고 하건 웬만해선 대답은 언제나 yes로 하는 거예요. 내가 yes라고 하면 주변의 상황도 전부 yes로 바뀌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원리는 뿌린 씨앗만 돋아난다는 사실입니다. 이외에 초강력 에너지를 만드는 법칙을 이야기해 볼 건데요. 마음을 다잡기 좋으실 거예요. 초능력은 무한한 잠재력을 깨닫고 사용할 줄 아는 사람에게서 나타납니다. 되었으면이 아니라 되었다로 하는 것입니다.
차에만 가솔린을 채우지 마세요. 마음에도 에너지를 가득 채우세요. 자신을 뜨겁게 믿고 사랑하세요. 끝까지 100도를 유지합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언어만 사용하세요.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냉소와는 결별하세요. 서두르지 마세요. 자연스러움이 하늘의 뜻입니다. 몸과 마음을 우주에 맡기세요. 우주와 자신은 같은 속성입니다. 남을 의식하지 말고 조바심 내지 마세요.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아침 저녁 이루어졌다 라고 외치세요. 이보다 강력한 주문은 없습니다. 불안에 떨지 마세요. 요즘은 간첩도 떨지 않습니다. 넘어짐은 실패가 아닙니다. 일어나서 달려가세요. 혈액도 돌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깨끗한 피를 유지하세요. 아침 저녁 문을 열고 환기하세요. 길을 바꿔야 운도 바뀝니다. 안 풀리면 봉사에 앞장서세요. 봉사는 가장 큰 에너지입니다. 집안 청소만 하지 마세요. 마음도 매일 청소하세요. 가슴 펴고 당당히 걸으세요. 강력한 기가 강한 운을 끌어당깁니다. 지금의 아름다움을 보고 듣고 느끼세요. 영적인 풍요를 누리게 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내가 존재합니다. 자신을 뜨겁게 사랑하세요. 사랑만이 사랑의 파동을 만듭니다. 사랑의 파동이 우주를 지배합니다. 남을 감동시키세요. 감동의 언어가 기적을 만듭니다. 감사, 감동, 감격을 메모하세요. 새로운 역사가 펼쳐집니다. 작은 것을 먼저 성취하세요. 참새 잡는 기술로 독수리도 잡습니다. 친구 선택에 주의하세요. 선과 악의 갈림길만큼 중요한 선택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탄생하세요. 새로움에는 신비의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지난 세월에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는 세월을 반갑게 맞이하세요.
희망을 잃지 마세요. 희망마저 잃으면 남는 것은 없습니다. 힘들어도 악과 타협하지 마세요. 초강력 에너지는 선에만 존재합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격려하세요. 내부에 숨어있던 능력이 열매를 맺습니다. 때로는 생각을 뒤집으세요. 빈대떡만 뒤집는 것이 아닙니다. 아픔에 감사하세요. 아픔은 깨달음을 주려는 신의 배려입니다. 때로는 권태가 침입합니다. 그땐 거울을 보며 강남 스타일을 불러보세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세요. 그 속에 기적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기도하듯 말하세요. 밝고 온화한 음성만이 응답을 받습니다. 정수기 물만 마시지 마세요. 자신부터 먼저 정화시키세요. 현미경으로 세상을 보지 마세요. 망원경으로 내다보세요. 수시로 자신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한순간에 해탈합니다. 누구에게나 내재된 창조주의 DNA가 있습니다. 신념으로 확인하세요. 아침에 깨어나면 좋은 아침 하고 외치세요. 좋은 아침 하고 힘차게 인사하세요. 아침을 얻은 자만이 평생을 얻습니다. 서양 사람은 아침에는 무조건 굿모닝 해요. 밤새 폭우가 쏟아졌건 옆집에 불이 났건 굿모닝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침이 좋으면 온종일이 좋기 마련입니다. 그럼 우리는 보통 뭐라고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라고 많이 하죠. 필자는 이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진찰할 때라면 또 몰라요. 안녕하지 못하다고 해서 무슨 처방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남이야 안녕하건 아니건 무슨 상관 이냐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다는 말은 동서고금의 진리여서 아침의 첫 마디가 하루를 움직이는 중요한 에너지가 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이고 죽겠네 를 외치는 사람도 있어요.
아휴, 한숨을 내쉬면서 하품을 하며 일어나시는 분도 계시죠. 이것은 단지 버릇이지만 이런 사람을 보면 이상하게도 일이 꼬여 결국엔 죽겠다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파블로프의 조건 반사처럼 하는 말에 걸맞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늘 뭔가 잘 풀리지 않고 힘든 사람은 시작부터 문제가 있기 마련인데 알고 보면 하찮은 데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포니를 미국에 수출했을 때 우리는 감격했어요. 이제 우리도 자동차 수출국이 되었다는 생각만 해도 감동 그 자체였는데요. 얼마 안 되어 모두 리콜을 한다고 뉴스에 나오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알고 보니 나사를 세 바퀴 돌려야 하는 것을 두 바퀴 반으로 돌렸기 때문이었어요. 결국 반바퀴를 더 돌리느냐 아니냐가 자동차의 운명을 좌우했던 거예요. 내가 성공하느냐 아니냐도 바로 이런 작은 차이가 만듭니다. 잘 되고 안 되고는 팔자 때문이 아니라 잘못 형성된 습관 때문입니다. 습관이 팔자를 만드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말버릇입니다. 뭔가 잘 안 풀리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요. 방법이 있을까요? 하늘에 별만큼 많죠. 알려주시면 크게 한 통 내겠습니다. 100일간 좋은 아침을 외치고 활기차게 일어나 보세요. 그럼 100일 후에 다시 오십시오. 이때 고맙다고 인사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다고 되겠느냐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고맙다고 하면서 당장 행동으로 옮긴 사람은 그 사이에 이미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화가 없어요. 이것이 믿고 행한 사람과 하지도 않고 불평한 사람의 차이입니다. 여기서 100일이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무엇을 하더라도 완벽하게 습관을 들이려면 적어도 이 정도의 시간은 꾸준히 노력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 뿐입니다.
절실해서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한 달이 되니까 아침이 기다려지고 즐거워지더군요. 만나는 사람마다 좋은 아침을 힘차게 외치며 인사했는데 사람들이 무슨 보약을 먹느냐고 놀라요. 저희 가정도 정상을 되찾았고 회사에서도 승진하여 좋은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말이 모두 기도입니다. 좋은 아침이라고 말하는 순간 희망과 열정이 분출되는 것이죠. 아침은 하루의 기가 화산처럼 분출하는 시간입니다. 좋은 아침을 얻은 자가 좋은 평생을 얻습니다. 그러니 잊고 계셨다면 내일부터 바로 아침에 일어나 좋은 아침, 만나는 사람에게도 좋은 아침이라고 습관을 들여보세요. 지금 한번 연습해 보셔도 좋아요. 좋은 아침, 그리고 좋은 평생을 꼭 얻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상헌 저자의 하루 5분 인생 수업과 함께했습니다. 오늘은 가볍지만 효과 좋고 실천하기 좋은 잘 되는 운명으로 가는 작은 습관들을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책에는 저자가 직접 경험하고 효과를 본 훨씬 더 많은 습관들과 법칙들이 담겨 있어요. 출간된 지는 좀 오래된 책이라 예시들이 오래된 느낌이 있긴 한데요. 그게 지금 시대를 크게 거스르거나 하지 않아서 상관없었어요. 저는 이분의 책들이 글도 정감 가고 쉽게 읽히지만 내용에 영감을 많이 받아서 가볍게 잘 읽고 긍정 에너지를 받곤 해요. 아주 약간 사이토 히토리 저자의 느낌도 들고 해서 저는 재미있고 유익하게 잘 읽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모든 일에 감동하라 라는 내용이 마음에 들었어요. 확실히 내가 감동했던 순간들을 적고 그것을 읽으면 그 감동이란 감정이 그대로 전해지면서 부정 에너지도 긍정으로 쉽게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평소에 내가 감동할 수 있는 일들에 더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 같아 이 부분도 참 좋았어요.
내가 멋진 구름을 보면서 와, 멋있다 라고 감동할 수 있고, 노을을 보면서 아, 진짜 예쁘다, 아름답다 하고 더 깊게 감동해 볼 수 있고, 이런 마음으로 전해지는 감동들이 에너지를 확 전환시킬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가까운 누군가의 2%의 좋은 에너지를 내 것으로 만들 줄 알면 인생은 바뀝니다. 가까운 누군가는 나의 가족이나 지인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우리가 함께하는 여러 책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안에 2%의 긍정 에너지를 오늘 조금이나마 채우셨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